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차 방정식의 활용, 합금, 식품에 관련된 비율 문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소금물의 농도 문제들을 이제 좀 풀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 하는 거는 이제 합금, 식품, 합금의 농도, 식품의 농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여러분들한테는 좀 생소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안 해봤잖아, 그죠? 그래도 여러분들 소금물 문제 이제 어느 정도 해보고 이제 좀 이제 감이 잡혔다 하면은 마찬가지로 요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소화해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뭐 이게 뭐 학교 시험에 이렇게 뭐 심도 있게 나오거나 하진 않으니까 요런 것들이 있구나, 요렇게 풀면 되겠구나, 이렇게 아는 정도로 이번 시간을 한번 이렇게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연습장 꺼내 놓으시고 같이 한번 또 풀어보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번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1번. 자, 1번. 순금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다른 금속을 섞어서 합금으로 사용한다. 금의 순도가 각각 90%, 70%인 금판 AB를 녹여서 순도가 80%이고 무게가 9g인 금목걸이를 만들려고 한다. 금판 B의 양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딱 읽는 순간 아우, 이거 뭐 소물 문제 같지도 않고 좀 여러분들이 이거 막 생소한 용어들이 좀 많이 나오고 해가지고 좀 부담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먼저 뭐 가격이 비싸다, 합금으로 사용한대, 그러니까 우리가 합금만 생각하고요. 자, 금의 순도가, 요 순도라는 말이 뭐냐면은 여러분 소금물에서 농도 했죠, 그죠? 농도 몇, 뭐 퍼센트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그죠? 그래서 농도라는 거는 소금하고 물 더한 것뿐에 이제 소금이거든. 그래서 분모 전체에 대한 소금의 비를 이제 소금물의 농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곱하기 100% 하는 거는 의미 없다고 했죠, 그죠? 요 곱하기 100하고 퍼센트하고 약분돼서 그냥 요 자체로 농도예요. 자, 이게 소금물의 농도거든. 전체 소금물의 양에 대한 분자의 소금을 쓰는 거야. 그게 바로 이제 소금물의 농도였다면은 여기는 이제 금의 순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농도고요. 여기 순도야. 순수한 금을 말합니다. 여기 농도는 순수한 소금의 비율을 말하는 거예요. 이건 또 마찬가지로 순수한 금의 비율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합금인데 90%고 75%인 금판, 이 금판이 합금이라는 뜻이고요. A하고 B가 있는데 여기 90이니까 이거 분모 100이죠? 요거 분모 100이어서 이거 100분의 90이거든? 요거 100분의 75잖아. 그죠? 이 금판 A가 100이라면은 전체 소금물이 100이라면은 소금이 90 들어있는 소금물이랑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즉 얘는 전체 금판이 100이야. 그러면은 90이 금인 거야. 얘는 100이야. 얘도 전체 B가 그러면은 75가 순금인 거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녹여가지고 섞었죠? 그 다음에 80이고 무게가 9g이래. 9g도 금 9g이면 엄청 비싼 거죠. 그죠? 어쨌든 여러분들 이거 뭐하고 똑같아? 지난 시간에 했던 두 소금물을 섞어서 더 양이 많은 소금물, 농도가 80인 소금물, 100분의 80인 소금물이 되는 거죠. 근데 이해될까요? 그리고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해가지고 요 A하고 B를 녹여가지고 섞은 다음에 이렇게 만드는 거니까 금판 B의 양을 구하시오. 요거 Xg 하시면 되고요. 일단 요거 금판이니까 예전에 이제 비커로 막 이렇게 소금물 이렇게 만들었었잖아. 요거는 이렇게 판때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금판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여기 합금이에요, 이게. 뭐 불순, 그러니까 여기 90%가 순금이면은 10%가 이제 뭐 다른 금속이나 뭐 불순물, 그러니까 금이 아닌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게 A야, A. 요거 A, 요거 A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금판 B를 이제 섞을 거야. 그러면은 목걸이 만들 건데 어쨌든 뭐 섞으면 또 커지겠죠, 그죠? 요걸로 이제 목걸이 만들 건데 어쨌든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때 여기 농도가 각각 100분의 90, 100분의 75인데 여기도 좀 이렇게 했네요. 여기 일단 100분의 여기다 90 이렇게 쓰시고요. 여기는 100분의 75 이렇게 쓰시고, 여기는 100분의 80이고 여기 9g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금판 B는 여기는 xg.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X에서, 아니 9에서 X 뺀 거죠? 9 빼기 X 요 가로하고 요 그램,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두 소금물 섞어서 최종 소금물이 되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방정식으로 어떻게 합니까? 소금식으로 우리가 방정식을 유도해 냈었죠. 똑같이 하는 거야. 자, 이 안에 이제 순금이 있는 거죠. 그죠? 원래 소금, 소금, 여기 A 소금, B 소금 더하면 최종 소금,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여기는 A 순금, B 순금, 최종 순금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요걸 이렇게 끄집어낼까요? 여기도 끄집어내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요거는 둘이 어떻게 하자? 곱하는 거죠. 그죠? 농도하고 소금물 곱하는 거. 여기는 순도하고, 요 순도하고 요 금판 그 무게하고 곱하면 됩니다. 그냥 똑같이 100분의 90 가로 9 빼기 x 이렇게 되겠죠. 그죠? 곱하기 더하기 100분의 75 곱하기 x 이렇게 되겠고, 얘는 요거는 100분의 80 곱하기 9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이거? 똑같은 거예요. 이거 전에 영상 소금물에 소금물 섞는 그 이제 문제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나와요. 자, 이거 어떻게 합니까? 분모의 최종배수 100이 보이죠? 분모가 100으로 보이죠? 그러면 양변 곱하기 뭐 하면 됩니까? 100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지 말고 이렇게 분모만 없애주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거 분배해야 되겠죠? 그죠? 여기 이제 X상 분배 법칙으로 괄호 풀고 동량끼리 계산하고 뭐 X상 좌변, 상상 우변 이항하는 거죠. 등식 성질로 합니다. 다. 자, 어쨌든 요거 810 빼기 90x 플러스 요거 75x는 9, 8, 9, 720 이렇게 되겠죠. 동량이네. 동량끼리 계산해야 돼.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15x가 되겠고요. 요거 90에서 75 빼는 거죠. 큰 수의 부호 쓰고 큰 수에서 빼는 거 부호 다르니까. 여기도 빼기 810 등식의 성질로 빼기 810 하면은 얘가 마이너스가 크니까 마이너스 써주시고 81에서 70 보면 9네요. 0 하나 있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이제 x의 계수를 양으로 나누니까 양변 나누기 마 15 하시면 이거 15단이죠? 15, 30, 45, 60, 75, 90, 6, 6배죠. 그죠? 15에다 6 곱하면 90 됩니다. 15단, x는 6, 단위는 그람, 뭐 이런 식으로 1번 문제를 해결한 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거? 이거 문제는 좀 어렵게 나오는 것 같아도 여러분들한테 생소한 거야. 결국에는 소금물 두 개 섞어서 더 많아진 소금물 해서 거기에 소금 빼낸 식으로 만들어. 그죠? 여기는 순금 빼낸 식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2번을 한번 볼게요. 2번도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가 있는데, 자, 2번도 지난번에 소금물 똑같습니다. 어떤 식의 문제인지 문제랑 똑같은지 한번 볼게요.
자, 2번 수분 함량이 10%인 밀가루 반죽 10kg 있다. 자, 수분 함량이 10%인 밀가루 반죽 10kg 있다. 자, 이 수분 함량이 20%로, 수분 함량을 20%로 맞추기 위해서 물을 더 넣고 다시 반죽해야 한다면 더 넣어야 하는 물의 양은 얼마인지 구하시오. 뭐 더 넣어야 하는 물의 양은 얼마, 뭐 X, 여기 킬로그램이죠. 그래서 킬로그램으로 이렇게 한번 놓고요. 여러분들 이거 개념은 일단 여러분들 부모님, 어머님이랑 혹시 뭐 밀가루 반죽을 같이 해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 뭐 예를 들어서 뭐 꽈배기 도넛을 만든다. 만들어 봤나요? 혹시? 꽈배기를 만들 때 좀 밀가루에다가 물을 좀 넣고 반죽을 하죠. 그죠? 근데 반죽이 너무 좀 뻑뻑한 것 같아. 그럼 물을 좀 더 넣습니다. 그죠? 그러면 좀 이렇게 쫄깃쫄깃한 이제 반죽이 또 될 수 있죠. 그죠? 그리고 뭐 특히나 여러분들 뭐 혹시 이제 부침개를 하고 싶어. 그러면은 부침개는 좀 이렇게 약간 어떻습니까? 막 이렇게 끈적끈적한 우리가 이제 상태가 되죠. 그죠? 그래서 물을 좀 많이 부어야 돼. 부침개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여러분들, 요거는 밀가루에다가 물을 더 넣어서 반죽의 수분 함량을 10%에서 20%로 늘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소금물의 농도가 높아지려면 어떤 이제 소금물이 이렇게 있어. 소금물이 더 있어. 근데 이게 소금물의 농도는 소금 분자에 소금이 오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반죽이 이미 있어. 밀가루 반죽이. 거기에다가 물을 더 넣었어. 그러면은 어차피 무게만큼 더 늘어나겠죠. 그죠? 더 커졌어. 근데 소금물에서는 물만 더 넣으면은 소금이 더 들어간 게 아니었죠. 그죠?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구하는 이 농도가, 자, 밀가루 반죽에 무슨 농도냐면은 수분 함량 농도입니다. 그래서 물이 더 들어가면은 수분 함량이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밀가루 반죽을 소금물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물을 더 넣은 게 아니고 소금을 더 넣은 상태가 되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 이해되나요? 자, 여기에서는, 자, 우리가 이제 소금물에서는 요렇게 농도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 수분 함량 농도, 자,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수분 함량 농도입니다. 물의 농도야. 그러니까 물이 더 많냐 적냐 이 상태예요. 자, 수분 함량 농도가 10%에서 20%로 커졌죠. 그러면은 이 농도는 전체 뭐예요? 밀가루 반죽이죠? 밀가루 반죽, 밀가루에다가 물 더해야지 밀가루 반죽이 됩니다. 그리고 분자에는 뭐가 와야 돼? 여기에서는 소금하고 물 더해지면은 분자에 소금이 왔어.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물이 와야 되는 거야. 물. 근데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소금물에다가 소금 넣어가지고 소금물 농도가 더 진해지는 그런 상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원래 여기가 처음에 100분의 10이었죠? 여기가 10kg이었죠? 거기에 20%가 됐대요. 여기 x kg 더 넣어요. 그죠? 그럼 여기는 100분의 20이 되고 여기는 10 플러스 x kg이 되겠죠. 그죠? 요런 식으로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요 안에 이제 소금이 아니라 이제 물이죠. 요 안에 있는 물이야. 그럼 요 안에 있는 물, 이거 물이죠? 그럼 요 x 그대로죠. 그죠? 이게 100%의 물인 거죠. 그죠? 우리가 소금물일 때는 여기 빵 퍼센트였잖아. 물만 더 넣으면. 그죠? 요거랑 그러니까 약간 개념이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헷갈리는 친구들 굉장히 많습니다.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만약에 이 문제가 나왔다면, 이거 질문 나왔던 문제예요, 이게 예전에. 자, 어쨌든 요거는 둘이 이렇게 곱해서 여기에 있는 물만 쓰는 거야. 이제 요렇게 물만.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요거 물 와야 돼, 여기. 여기 물 얼마예요? 100분의 10 곱하기 10이죠? 그다음 플러스 여기는 x 그대로입니다. 여기 원래 이제 1이죠? 100분의 100이에요. 100분의 100 곱하기 x니까 1이야. 그래서 그냥 x, 1 곱하기 x는 얘는 100분의 20 곱하기 여기 10 플러스 x, 요렇게 여러분들이 방정식을 만듭니다. 자, 이 방정식 어디에 있냐면은 소금물에다가 소금 넣은 방정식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아, 여기 물을 더 넣었어. 밀가루 반죽에는 물 더 넣었죠? 수분 함량 농도야. 밀가루 농도가 아니라 수분 함량이야. 물 농도야. 그래서 요거 잘 구분해서 문제 해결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여기 분모 100이 보이는 순간 우리는 요거 곱하기 100 이렇게 해줍니다. 100 됐고 100 없어지고 100 없어지고 여기 100 곱해야 되겠죠. 그죠? 100. 그래서 이거 곱하면 100 다 100 되네. 여기는 100x죠. 는 요거 20 분배합니다. 아, 여기 200 되고요. 플러스 20x 이렇게 되고, 자, 이거 뭐 바로 x상 좌변, 상상 우변 빼기 20 빼기 20 하면 80x가 되고요. 빼기 100 빼기 100 하면 100 되네요. 자, 이거 양변 나누기 80 해야 되겠죠? 양변 나누기 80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0 하나씩 일단 지우고 8분의 10이죠? 이렇게 하면은 4 되고 5 되네. 4분의 5네요. X는 4분의 5, 뭐의 단위가 킬로그램이죠.
킬로그램. 자, 요렇게 이제 우리가 답을 구했고요. 요거 혹시 이제 우리가 소수로 많이 나오죠, 그죠? 소수로 바꾸면은 1과 4분의 1이니까 1.25 킬로그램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답을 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들? 이 문제. 소금물에다가 소금을 더 넣는 문제하고 똑같은데 내용이 수분 함량이 10%인 밀가루 반죽, 그죠? 10kg. 그래서 물을 더 넣었는데 소금물에서는 여기가 빵 되는데 여기서는 여기가 이렇게 되네. 이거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이거 여러분들 질문한 친구들 있죠, 그죠? 이거 학교 선생님이 이거 소금물 문제 요거 소금 넣은 거랑 헷갈리잖아. 그래서 이거 은근히 활용하시는 학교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다음 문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대한민국의 우리나라죠. D중공업은, D중공업 어딜까? 해수 담수화 기술 세계 1위다. 아, 이게 뭐예요? 해수, 바닷물을 담수, 이제 식용으로 먹을 수 있거나 농작물 재배에 사용하거나 하여튼 씻을 수 있는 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물로 만드는 거를 이제 담수화라고 합니다. 자, 근데 그거를 하는 기술이 세계 1위래. 아, 여기 누굽니까? 여기 어딥니까? 여기 D로 시작한대. 두산입니다. 두산중공업. 아, 그래요. 여러분들 이 문제를 한번 보시고 나중에 나 두산 대기업이죠, 그죠? 두산에 취업 한번 해볼까? 뭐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좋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laughs> 상상해봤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세계 1위래. 어쨌든 물이 부족한 이제 중동 지역에는 이제 기름이 나오죠, 그죠? 염분과 오염도가 높은 바닷물을 여기 소금기가 좀 많대요. 그다음에 오염 이게 기름이 있으니까 막 오염도 되고 막 여기 전쟁도 나고 막 그러니까 바닷물이 좀 안 좋대, 상태가. 자, 이 감압 증발법으로 해수의 15%를, 역삼투압법으로는 해수의 50%를 담수화시킨대요. 이 감압 증발법이라는 게 있죠. 여러분 새롭죠, 그죠? 역삼투압법도 새롭죠, 그죠? 이 문제 사실 제가 그 유튜브 EBS 다큐에서 봤습니다, 이거를. 그래가지고 거기에 나온 내용을 제가 이 문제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실질적으로 감압증, 이거 뭐 압력을 좀 이제 감소시켜 가지고 증발시키는데 점점 좀 감소를 시키는 그 장비가 있어. 공장 기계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이거 15%를 담수화시키고 역삼투압은 50%를 담수화시키는데 감압 증발법으로는 100이라는 바닷물이 있으면은 그 중에 15개만 이렇게 담수로 사용할 수 있게, 나머지는 어떻게 합니까? 다 버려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한 85는 버리는 거야. 바닷물 다시 바다로 버리면 되죠. 원래 바다에서 해놨으니까. 자, 역삼투압법이라는 것은 이거는 우리 이제 그 김장 김치 이제 뭐 이렇게 소금물 넣으면은 이제 이렇게 물이 쭉 빠져나오게 하는 거 있죠, 그죠? 우리 김치 배추에 이제 수분 빼내는 거, 그거를 응용한 거라고 합니다. 했을 때 그거는 이제 해수의 50%를 담수화시킨다. 이거 괜찮죠, 그죠? 어쨌든 240만 톤의 해수로 64만 톤의 담수를 얻었다면 역삼투압법으로 얻은 담수의 양은 얼마인지 구하여라. 뭐 이런 건데 여기도 제가 좀 제 글씨를 이렇게 써놨네. 어쨌든 여러분들 요거 이제 이해는 했죠, 그죠? 240만 톤의 해수로 64만 톤의 담수를 얻었다면 역삼투압법으로 얻은 담수의 양은 얼마인지 구하시오. 요게 되겠습니다. 문제는 이해는 되는데 이거 식 어떻게 세워? 어휴, 복잡하죠, 그죠? 식 문장도 길고 그래서 이것도 차근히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표 한 번만 그려볼게요. 여러분들 여기 새로운 용어 이렇게 나오니까 감압증발법, 역삼투압법 표를 한번 그리면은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요 정도 하고 한 요 정도? 표를 너무 많이 그렸나? 좀 잘못 그린 것 같아요. 하여튼 여기가 감압 증발법, 역삼투압법. 일단 여기 해수가 와야 되고 그 다음에 담수가 이제 오겠죠. 담수. 뭐 여기는 필요 없는데 이렇게 썼나봐요. 뭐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합계 이렇게 놓겠습니다. 합계. 자, 이 문제도 여러분들 소금물 문제랑 똑같아요. 식이 똑같이 나오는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여기 240만 톤의 해수로 64만 톤의 담수를 얻었는데 해수가 240만 톤이야. 만 톤. 자, 만 톤인데 240만 쓰도록 할게요. 여기 단위는 이걸로 알고 있고 우리가 그러면은 일단 해수는 200 감압 증발법으로 사용된 해수하고 역삼투압법으로 사용된 해수가 있겠죠. 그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 역삼투압법으로 얻은 담수의 양을 구하는 건데, 요거를 X로 놓지 마시고요. 여기 역삼투압에 사용된 해수양을 먼저 요걸 X 만톤이라고 여러분들이 먼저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 여기다가 X 이렇게 놓으면 되고, 여기는 우리 했던 240 빼기 X 하면 되잖아. 자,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이제 담수에 이제 쓰는 거 아니에요. 담수는 여기 합계가 64만 톤, 240만 톤에서 64만 톤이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사람이 쓸 수 있는 물로 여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 감압 증발법으로는 100분의 15죠. 100분의 15, 240 빼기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100분의 50이죠. 100분의 50 X가 되겠죠. 그죠? 근데 이해되시나요? 바로 요거하고 요거하고 더하면 요게 된다라는, 우리가 요 1번에서 한 요 1번에서 한 요 식이 나오겠죠. 그죠? 자, 요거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밑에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100분의 요거 그대로 쓰는 거야. 밑으로 100분의 15 곱하기 240 빼기 x 플러스 100분의 50 곱하기 x는 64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분모 100이 보이죠? 그러면은 양변 곱하기 100 하시면은 되겠죠. 여기 약분, 약분, 그리고 분배, 분배. 바로 분배하면은, 자, 240에다 15를 곱해야 되는데, 24하고 15 곱하면, 자, 15단에 15, 5, 아니, 그냥 오늘 곱하겠습니다. 5, 4, 25, 20, 120이죠? 이렇게 되고, 2, 4, 2, 4 하면은 360 이렇게 되네. 곱하면은 360인데 0 하나 더 있죠? 2, 4, 2, 4 곱한 게 360이니까. 그 다음에 빼기 15x 플러스 50x는 이거 여기도 여기 없어, 여기 곱해줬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곱했죠. 여기도 곱해야죠. 100을. 그래서 6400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제 요거 상수 좌변, x상 좌변, 상수 우변. 자, 요거 계산하면 35x가 되네요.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면 되겠죠. 그냥 3000 빼기 3600 빼기 3600 하면 0대, 여기 빼기 3600 하면은 14에서 6 빼면은 8, 그러면 5에서 3 빼면은 2, 28이네요. 28 빵빵. 자, 딱 느낌이 오네요. 여기 7단이죠. 7로 나눠지죠. 한 번에 35 나누기 35 한 번에 안 되니까 나누기 7 이렇게 먼저 합니다. 그러면 여기 5가 되고 여기는 400이 되겠네. 4 빵빵.
자, 5x는 400이니까 x는 80 되겠죠. 자, 이렇게 구하는 거야. 자, 이렇게 구했는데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뭘까요? 구한 거는 이제 해수양입니다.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담수양이죠. 그래서 다시 여기다 그냥 요거 구하는 거예요. 요거 역삼투압으로 얻은 담수양, 역삼투압으로 얻은 담수, 그죠? 역삼투압 담수, 그죠? 109, x에다가 89 했잖아. 100분의 50, 그 2분의 1이죠? 2분의 1에다 80 곱하면 되는 거예요. 80. 그래서 우리가 담수 구하는 담수양은 답은 뭐예요? 답은 40. 약 2분의 1 곱하면 되는 거야. 그죠? 80 곱하기 2분의 1 하면 됩니다. 40만 톤이 되는 거죠. 단위는 만 톤이니까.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해결하시면 되겠고요. 어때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소금물 문제를 해결했는데 이게 소금물 문제가 아닌 것 같이 느껴지지만 이런 문제들이 이렇게 소금물처럼 해결하는데 문제를 잘 분석해 줘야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또 하나 배운 것 같고, 여러분들 이것도 한번 연습장에다가 여러분들 또 이렇게 앞으로 좀 돌려서 보면은 깨끗하잖아. 그래서 다시 여러분들도 한번 풀어보시고 답도 맞춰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손정훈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 이제 우리가 합금식품 비율 문제인데 이제 소금물 문제는 아니고 이렇게 비례식을 사용하는 문제가 이제 되겠습니다. 이제 비례 배분도 하고 비례식도 해야 되는 거, 그거 다음 시간에 한번 볼게요.